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프링세라의 세라 오늘은 제가 실친 키티님과 함께 소프트캔디 포핑쿠킹을 하려고 찍었는데 이게 이렇게 찍었는데 내가 그만 그 영상이 날아가 버리고 말았어요.
키티예요. 와.
그래가지고 지금 이 상태로 다시 찍는 겁니다. 일단 이쪽에는 만든 걸 넣고 이쪽에는 이 점토를 넣을 거예요. 저는 케이크를 만들 거고,
저는 고양이를 만들 거예요.
네, 그럼 색을 고르러 가보도록 할게요. 고고! 이렇게 반띵을 하였어요. 여러분 핑크색도 반띵. 저 이게 다 반띵을 해주었어요. 이건 저, 이건 키티님 거예요. 그럼 진짜로 제, 저희가 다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냥. 왕.
여러분 저는 이렇게 케이크 시트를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 제가 이렇게 케이크를 아주 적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할 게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얘네, 얘네, 얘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키티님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되고 있습니다. 진짜 다 만들고 올게요.
저는 또 고양이를 다 만들어서 이번엔 하트를 만들 거예요. 빨리 만들게요.
여러분 저도 이렇게 괴물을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 저는 이렇게 신기한 걸 만들었어요. 빨리 할게요. 여러분 저 다 만들었어요. 기호 일 번 세라를 뽑아주세요.
여러분, 저 다 만들었어요. 기호 이 번을 뽑아주세요. 저 사, 여기 저 키티입니다. 그 여기 하트랑 사탕이랑 고양이 만들었어요.
저는 저, 잠깐만요. 저는 이렇게 신기한 거 만들었어요. 이렇게 해서 이게 깨지는 거예요.
하트. 어, 불쌍해.
음. 어, 이랬어. 그러면 그 먹, 한번 먹어보고.
저는 하트를 먹어볼게요.
방금 후트 반쪽을 먹었어.
딸기맛.
핵꿀맛이에요. 여러분 여기까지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